오늘 함께 읽으실 말씀은 사도행전 26장 24절부터 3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바울이 이같이 변명하매 베스도가 크게 소리내어 이르되 바울아 네가 미쳤도다. 네 많은 학문이 너를 미치게 한다 하니 바울이 이르되 베스도 각하여 내가 미친 것이 아니요 참되고 온전한 말을 하나이다. 왕께서는 이 일을 아시기로 내가 왕께 담대히 말하노니 이 일에 하나라도 아시지 못함이 없는 줄 믿나이다. 이 일은 한쪽 구석에서 행한 것이 아니니이다. 아그립바 왕이여 선지자를 믿으시나이까? 믿으시는 줄 아나이다. 아그립바가 바울에게 이르되 네가 적은 말로 나를 권하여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려 하는도다. 바울이 이르되 말이 적으나 많으나 당신뿐만 아니라 오늘 내 말을 듣는 모든 사람도 다 이렇게 결박된 것 외에는 나와 같이 되기를 하나님께 원하나이다 하니라. 왕과 총독과 버니게와 그와 함께 앉은 사람들이 다 일어나서 물러가 서로 말하되 이 사람은 사형이나 결박을 당할 만한 행위가 없다 하더라. 이에 아그립바가 베스도에게 이르되 이 사람이 만일 가이사에게 상소하지 아니하였더라면 석방될 수 있을 뻔하였다 하니라. 아멘. 샬롬, 오늘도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는 하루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저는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 복음에 미친 바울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묵상해 보기 원합니다. 여러분은 무엇에 미쳐서 살고 있습니까? 누군가에게 미쳤다는 소리를 들을 정도로 여러분이 하고자 하는 일에 열정을 쏟고 살고 있습니까? 오늘 본문의 바울은 복음을 전하는 일에 미쳤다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바울은 베스도 총독과 아그립바 왕 앞에서 재판을 받는 중에 예수님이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셨다고 예수님의 부활을 증거했습니다. 또한 자신이 회심하기까지의 상황을 상세히 설명했습니다. 이 말을 들은 베스도는 크게 소리 지르며 바울아 네가 미쳤도다. 네 많은 학문이 너를 미치게 한다고 소리쳤습니다. 베스도가 아는 바울은 헬라 학문에 정통했고 가말리엘의 문하생이었기에 그의 학문이 그를 미치게 만들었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바울은 자신이 미친 것이 아니라 지극히 참되고 온전한 말을 한다고 대답했습니다. 바울에게 있어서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은 부정할 수 없는 진리이며 너무나 상식적인 말이었습니다. 하지만 베스도는 이 사실을 받아들일 수 없었습니다. 그리하여 바울이 미쳤다고 결론을 내렸습니다. 바울은 여기서 멈추지 않고 이제 아그립바 왕에게 복음을 전하기 시작합니다. 내가 왕께 담대히 말하노니 이 일에 하나라도 아시지 못함이 없는 줄 믿나이다. 이 일은 한쪽 구성에서 행한 것이 아닙니다. 왕이시여 선지자를 믿으시나이까? 믿으시는 줄 아나이다.
바울은 복음을 전하는 일에 거침이 없었습니다. 아그립바를 향하여 이 모든 일에 대해 아시지 못하는 바가 없다고 말했습니다. 왜냐하면 바울은 자기의 증언이 어떤 엄밀한 종교 집단의 주관적인 주장이 아니라 실제로 이루어진 생생한 역사적 사실에 근거한 것이요, 만나는 사람에게마다 공공연하게 선포된 것임을 강조했습니다. 예수님의 삶이 공개적인 것이었고 그분의 죽음 또한 여러 증인들에 의해 목도되었고 예수님의 부활 역시 빈 무덤이라는 객관적 증거와 현현 체험자들에 의해 뒷받침되었던 것처럼 제자들의 복음 선포도 공개적으로 행해졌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아그립바 왕도 충분히 보고 들었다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또한 이것은 선지자들을 통해 이미 예언되었던 바이기에 바울은 아그립바에게 선지자의 말을 믿는 줄 안다고 말하면서 그를 부정할 수 없는 논리의 끝으로 몰아붙였습니다. 이에 아그립바 왕은 네가 적은 말로 나를 권하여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려고 한다고 했습니다. 아그립바 왕도 바울의 말에 대응할 수 없음을 느꼈습니다. 그러나 할 수 있는 말이 바울이 적은 말로 자신을 설복하려고 한다고 표현한 것입니다. 도대체 그 적은 말로 자신마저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려고 하느냐고 물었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말이 적고 많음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여기 있는 모든 사람이 바울 자신과 같이 되기를 바란다고 당당하게 선포했습니다. 자신이 결박당한 것 말고는 여기 있는 모든 사람들이 자신처럼 되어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을 믿기를 바라는 간절한 마음을 전했습니다. 바울은 자신을 재판하는 무리들의 영혼을 위해 간절한 마음으로 복음을 전했고 그들이 자신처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의 백성이 되기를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바울은 자신의 재판이 어떻게 판결날지에 대하여 염려하고 걱정하는 것이 아니라 여기 있는 무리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으면 그들이 구원받지 못할 것에 대하여 염려하고 걱정하면서 복음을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 이렇게 바울은 자신의 재판 결과보다 이들의 영혼 구원에 더 많은 관심을 갖고 있을까요? 베스도가 말한 처럼 바울은 복음에 미쳐 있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 영혼의 유일한 구원자라는 사실을 알았기에 복음을 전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예수님 만나기 전에는 예수님 믿는 사람들을 잡아 감옥에 가두는 일에 앞장섰던 바울이 이제는 예수님을 믿고 부활의 주님을 믿으라고 복음을 전하는 일에 앞장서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의 재판에 참여했던 왕과 총독, 배석자들은 자리를 터면서 말하기를 바울이 사형이나 결박을 당할 만한 행위가 없다고 무죄 결론을 내렸습니다. 만약 바울이 로마 황제에게 상소하지 않았더라면 석방될 수도 있었겠다고 아그립바가 베스도에게 말했습니다.
바울은 이 사실을 몰랐을까요? 바울은 처음부터 이 사실을 알았습니다. 그렇다면 왜 로마 황제에게 상소를 하여 이를 이렇게 어렵게 만들었을까요? 그것은 바로 주님이 주신 사명 때문입니다. 바울은 로마에서도 이처럼 담대하게 복음을 전하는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 로마 황제에게 상소하는 놀라운 방식으로 로마에 가서 복음을 전하기 위해 고난을 자처한 것입니다. 바울은 이처럼 어떠한 방법을 통해서든 복음을 전하기 위해 복음에 미친 삶을 살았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어떤 삶을 살고 있습니까? 무엇에 미쳐 있습니까? 재판 결과에 따라 생사가 왔다 갔다 하는 재판장에서까지도 복음을 전하기 위해 복음에 미쳐 있는 바울처럼 저와 여러분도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을 전하기 위해 복음에 미쳐 있는 삶을 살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유일한 길이요 생명임을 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영혼을 구원하고 영원한 생명과 부활을 주시는 분임을 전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바울이 복음에 미쳐서 재판장에서조차도 복음을 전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을 증거한 것처럼 우리도 복음을 전하기에 힘쓰는 대학 청년부 모든 지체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